네, 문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서 필요한 자료 찾는 문제, 뭐 자주 나오는 문제고요. 이런 문제는 항상 필요한 게 자료를 찾는 거기 때문에 자료의 정확성을 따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박사학위 취득자의 전체 고용률은 여기 나와 있겠네요. 전공계열 중 고용률 여기 쭉 나와 있고요. 뭐 쭉 나작겠죠. 맞겠죠, 알아서. 박사학위 취득자 중 취업자의 직장 유형 구성 비율을 살펴보면 뭐 쭉 있고요. 박사학위 취득자 중 취업자의 고용 형태를 살펴보면 여성 취업자 중 여성 뭐 남성 관련된 얘기가 이거밖에 없네요. 취업자의 고용 형태, 고용 형태 중에 성별 필요하겠네요. 성별 고용 형태가 여기 나와 있네요. 리을 보기 필요할 것 같고요. 전공 계열별로는 인문 계열의 비정, 전공 계열별 이것도 나와 있네요. 정규직, 비정규직도 나와 있네요. 계열별 고용 형태가 필요하겠네요. 계열별 고용 형태 기억 필요하겠고요. 그 다음으로 이거 쭉 나와있고요. 정규직은 과반수가 민간 기업에, 여기는 여기서 구할 수 있겠네요. 비정규직은 80% 이상이 대학, 뭐 여기 나올 수 있는 거고요. 박사학위 취득자 취업자의 고용 형태에 따라 평균 연봉 차이, 고용 형태에 따라 평균 연봉을 관련된 게 있어야겠네요. 고용 형태별 평균 연봉 여기 있네요. 고용 형태별 평균 연봉이요. 디귿 필요해서 정답은 기역, 디귿, 리을 뭐 2번 되겠습니다. 뭐 뒤에 본다면 직장 유형별 평균 연봉의 편차가 크게 나타나서 해서 직장 유형별도 필요하겠고요. 아주 평이하게 문제가 출제되었고요. 사실 뭐 이 문제의 스타일에서 뭐 딱히 어려울 게 없습니다. 뭐 수수 계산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, 네, 자료를 뭐 옳고 그른 걸 찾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자료를 찾기 때문에, 네, 별로 어려운 그렇게 나오기가 나오기가 어렵죠. 네, 뭐 문제 3번에 적당한 문제였고요. 뭐 어렵지 않게 다 푸셨을 것 같습니다. 네, 문제 3번의 정답 2번이었습니다.